안녕하세요, BJ버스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요, 주행의 달인. 또 왜 이래? 이거 뭐였더라? 취소하고요. 주행의 달인 바로 이제 투리스모를 끝내서 제가 기대하는 람보르기니 S클래스 렌터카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이제 주행의 달인 컨텐츠도 점점 끝나가는 추세고요. 일단 구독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, 추천도 그럼 감사 thank you 하겠습니다. 얼마나 빠른지 봅시다. 와, 여러분 완전 빨라요. 완전 완전 빨라요. 와, 내가 진짜 기대했던 것보다 이상입니다. 여러분 차가 안 미끄러져요. 이게 말이 됩니까? 그럼 이 옆에 있는 차는 얼마나 더 잘 가겠어요. 지금 보세요. 안 미끄러진다니까. 운전만 똑바로 하면 미끄러질 리가 없어요. 지금 내가 지금 이렇게 봐서 그렇지. 근데 이 차가 단점이 뭐냐면 수리비가 너무 많이 듭니다. 수리비가. 그래도 뭐 렌트카니까 실컷 타주다가 이렇게 딱 가주면 되겠죠. 와, 빠르지 않습니까? 진짜 이 차라면 160까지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하이웨이에서. 그죠? 미끄러진 적이 없어 지금까지. 와, 오랜만에 방송해서 그런가 더 재밌네요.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추천 질찾 부탁드리겠고요. 아프리카TV 토요일 10시부터 피파 방송하니까요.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, 볼평수도 빵이빵이야. 그런 말 할 자격은 없지만 아무튼간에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요즘 이상한 시청자분이 많이 계셔가지고 제가 결승전이 코앞이었는데 발음 좀 <clears throat> 양해 부탁드릴게요. 빠라라라라라. 왜 이래 왜 이래. 우후. 최대한 빨리 끼겠습니다. 이제 제대로 한번 해보죠. 좋습니다. 진짜 렌트카 하나 추천하면 이 차밖에 없을 것 같네요. 역시 스포츠카라 역시 클래스가 다릅니다. 클래스가. 그죠? 클래스가 다른 게 느껴지고요. 일단은 계속 말하지만 구독, 즐겨찾기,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 thank you 하겠습니다. 댓글도 좋은 댓글만, 악성 댓글 말고 좋은 댓글 부탁드리고요. 뭐 게임 방송하면서 뭐 인생 살아야죠. 클리어. 클리어를 했고요. 그 다음은 하이웨이. 제가 여기서 궁금했죠. 속도가 얼마나 나나. 자, 이 컨텐츠 한 번 더 찍을 건데요. 이 람보르기니 속도가 얼마까지 가나. 지금은 뭐 연습 삼아 그렇게 빨리 가진 않을게요. 컨텐츠를 위해서. 내 미래 컨텐츠를 위해서. 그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참 람보르기니가 좋다는 그런 장점이 많네요.
아, 역시 차가 클래스가 오지네요. 딱 미끄러져도 브레이크만 딱 잡으면 딱 밟히는 그런 차 아시죠? 딱 그 차입니다. 딱. 근데 주차의 달인 100골드가 100골드는 얻을 수 있는데 그게 넘는 차들 있잖아요. 그 영구 이런 차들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10분 방송 넘으면 됩니다. 15분만 안 넘으면 돼요. 40골드 이건 다 탈 수 있어요. 근데 요거부터 여기서는 못합니다. 이 차랑 이 차랑 이 차랑 이 차, 이 차, 이 차, 이 차. 요거만 못하고요. 일단은 이 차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이 차는 매우 빠르기 때문에 한번 아까 전부터 하이웨이가 계속 꼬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일단은 드리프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가 잘 안 밀려서 드리프트 잘 안 될 텐데 그래도 좋네요. 좀 좋습니다. 이 차 강력 추천. 모바일 이렇게 추천하면서 모바일도 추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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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천을 하면 건강이 좋아져요. 이거 대도서관님이 저작권 안 내는 게 다행입니다. 예. 재밌잖아요. 오늘은 각이 아닙니다. 아, 빨리빨리 뛰어넘어야겠어요. 이게 15분까지 안 하면 뭐 컴퓨터로 올려야 된다는 뭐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휴대폰으로 올리고 싶어서 지금 빨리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맨날 10분 안에 방송을 원했던 거고요. 오늘은 장난치지 않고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대로 하죠. <clears throat> 좋은 댓글 한 번씩 그러면 감사 thank you 하겠습니다. 아프리카TV 10시, 토요일 10시부터 피파 방송, 일요일은 서든이 잘 안된다 싶으면 다시 한번 피파 방송 뭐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또 박을 뻔했죠. 말하다가 네, 일단은 클리어. 일단 주차 먼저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하이웨이 하고 드리프트 한 다음에 오늘 방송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진짜 아프리카TV 하면서 별풍선 한 개 정도는 진짜 진심으로 한 개 정도는 받기가 목표고요. 지금까지는 아직 초콜릿이나 그런 걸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더 노력하는 BJ버스가 되고 있습니다. 잠시만요. 띠로리리리띠 띠로리리리띠 띠로리리.
띠로디디디. 나이스. 이 뒤에 있는 주황색깔 스포츠카도 한번 타보고 싶네요. 이번에는 드리프트 아이가 아닌 하이웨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전에 속도 욕심을 너무 내가지고 못했던 것 같네요. 랄랄랄랄라. 기본으로 120은 찍네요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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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너무 갔는데? 나 엄청 어이가 없고요. 이 컨텐츠 끝나면 저도 할 게 별로 없어서 여유롭게 느긋하게 하고 있습니다. 지금 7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15분 안에 하려고 했는데 그냥 10분 안에 해볼게요. 여기서 제대로 한다면 10분 안에 충분히 깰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생깁니다. 120이 넘으면 이 차도 살짝씩 흔들리네요. 모바일도 추천, 추천. 이거 엄지손가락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 thank you 하겠습니다. 토요일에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최대한 120은 안 밟고 100으로 갈게요. 안전하게 100. 100이 제일 안전합니다. 그 속도를 유지하려면 악셀을, 엑셀인가 엑셀인가 뗐다가 밟았다가 뗐다가 밟았다가 이러셔야 돼요. 근데 이게 더 힘들다는. 일단은 이 차는 충분히 120을 찍는 차고요. 너무 좋은 차기 때문에 드리프트 하자. 그만하자, 그만하자. 나에겐 포기란 없다. 그만하자. 살짝 흔들어주면요. 흔들어주세요. 그래서 딱 하면요. 일단은 제가 주행에 달린 팁은 거의 다 드린 것 같네요. 드리프트 너무 안 될 때는 앞에서 이렇게 두 칸의 빈 칸이 있을 때는 흔들어주세요. 한 번씩만 하면요. 엄청 많이 찬다는. 지금 이제 안전하게 가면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도박과 같은 내기는 전혀 하지 않을 거고요. 추천과 즐겨찾기 하면 감사 thank you 하겠습니다. 끝. <clears throat> 목소리 음질 양해 부탁드리고요. 화면도 깨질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하이웨이! 충분히 깰 수 있어. 충분히. 지금 9분 22초거든요. 충분히 깰 수 있다고 봅니다. 시간과의 싸움. 시간과의 싸움 맞죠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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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Go, go, sing. 단순히 깰 수 있어요. 깰 수 있어요. 9분 50초. 9분 50초 되기 직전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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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120. 망한 듯, 망한 듯. 5초 남았어요. 5, 4, 3, 2, 1, 0. 아무튼 간에 끝나기 전에 구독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 thank you 하겠습니다. 일단 모바일도 추천을 하면 건강이 좋아져요. 사회가 밝아집니다. 지금까지 제가 해보고 싶었던 이 차 바로 티코 아니고 람보르기니 S클래스 한번 보시죠. 너무 멋있어서 감탄했습니다. 구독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 thank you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BJ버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